자, 집에 들어오시면서 바로 첫 번째 왼쪽이 dining이에요. 이제 formal dining이죠.
예, 깔끔하네요.
아주 깨끗합니다.
예. 요즘에 또 formal dining room이 없는 데도 있는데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예.
그럼요. 뭐 저 같은 경우도 formal dining이 있는 게 좋아요.
예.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제 오피스. 아주 정말로 여기 이제 traditional house죠.
예. 예.
Dining과 오피스 양쪽으로 있고, 네, French door도 있고 또 창문도 많아서 굉장히 환하네요.
French door로 되어 있네요. 예.
그 마루 바닥 같은 건 이제 옵션이니까 이제 builder가 정해준 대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가면서 이제 올라가는 계단이 옆으로 돌려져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고요. Guest room이 오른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full bath가 같이 있어요.
요즘 많은 분들이 1층에 guest room 또는 master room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예, 이 집 구조는 1층에 guest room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vanity도 굉장히 넓어서 사용하시기가 아주 편할 것 같아요. 자, full bath를 지나면 이제 거실, 넓은 거실, 그리고 coffered ceiling이 되어 있고, 벽에 이제 fireplace 위에 이제 멋있는 stone을 다 만들어 놨네요.
네, 멋있습니다.
네. 뭐 여기 뭐 model home이니까 뭐 너무 잘 해놨죠.
아, 예.
네. 항상 우리가 model home은 가보지만 입이 딱 벌어져요.
예. 예.
어떻게 이렇게 잘하고 살 수 있을까, 그죠?
예.
보시면은 중간에 이제 dining으로 가기 중간에 이제 butler's pantry라 해가지고 거기 이제 뭐 커피 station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이제 손님들 오셨을 때 음식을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캐비넷도 많고요.
네. 네. 찬장이 많네요. 네.
네, 캐비넷 많죠. 주방도 넓은 white cabinet으로 해서 좋고요. 저렇게 유리 캐비넷은 이제 옵션으로 하실 수 있으시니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넓은 주방에 또 walk-in pantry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싱크하는 싱크가 가운데 island 위에 있어서 창문을 또 옆에 하나 빼놨기 때문에 또 답답하진 않아요.
네.
자, 여기는 이제 차고 문이에요. 차고에서 들어오시면서 이제 mudroom을 해서 코트도 거실 수 있고 가방 그리고 신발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왼편에 있는 문은 이제 coat closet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는 코트를 넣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2층에 올라오니 오른편에 세탁실이 있고요. 왼편으로는 우리가 제일 궁금해하는 안방이 있습니다. 자, 안방을 한번 보실까요?
안방이 상당히 밝고 넓네요.
아니, 왜 이렇게 밝아요? 오, 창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구나.
예.
네, 창문이 5개가 있으면서 sitting area도 있고 이쪽 침대에 있는 쪽에는 이제 tray ceiling이 두 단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번엔 안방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이것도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bathtub은 없지만 예, 이렇게 확장된 샤워 룸이 있고요. 물론 이것 또한 옵션으로 bathtub 플러스 샤워 룸으로 구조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앞으로 남은 집은 spec home이기 때문에 사실 builder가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저렇게 해줄 수도 있는데 되어져 있는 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선택을 할 수 있죠. 예.
네. Double vanity 있고 캐비넷도 많고요. 자, 그러면
Closet? 예. 옷장이 심상치가 않을 것 같네요. 옷장이 상당히 넓네요.
옷장이 거의 방 수준이에요.
예.
창문도 2개나 있고.
예.
우리 한번 로프트에 앉아봤습니다. 그래서 TV를 만약에 본다고 하면 요 정도 가족들이 요 정도 각도에서 담소도 나누고 TV도 보고 아주 좋은 공간이네요.
예, 요 정도 각도에서, 예. 네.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2층에서 두 번째, 그러니까 총 세 번째 방 보실까요?
예, 세 번째 방이네요.
오, 사이즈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double vanity 있고 안에는 이제 변기하고 샤워장이 있고, 그러니까 방 두 개가, 양쪽에 있는 방 두 개가 이 화장실에 쓸 수 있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마지막 방, 다섯 번째, 맞은편에 있는 다섯 번째 방에 이제 방이 옵션으로 화장실을 더 넣을 수 있는 거죠.
예. 옵션으로, 예, 화장실을. 네, 맞습니다.
방 사이즈도 이 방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적당하고요.
네, 크고 안에도 화장실을 단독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좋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뷰포드에 있는 방 5개 그리고 화장실 4개짜리 집을 보셨어요.
4개.
네, 지금까지 저희 밀리어네어 부동산과 함께 뷰포드 몰 오브 조지아와 4분 그리고 새로 생기는 고속도로 exit에서 1분 거리에 있는 아름다운 집을 보셨는데요.
네.
자, 그러면 학군이 또 중요할 텐데 학군은 어딘가요?
네, 학교는 Patrick Elementary School, Twin River Middle School, Mountain View High School이 되겠습니다.
네, 학교도 평점들도 다 좋은 학군이고 하니까 자, 이쪽으로 오실 분들 저희 밀리어네어 부동산에게 언제든지 유은희 연락주세요.
한갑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